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시편 88편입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어 싸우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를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워 싸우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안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어 싸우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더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네, 오늘 6월 1일을 맞이해서 초하루 새벽기도에 많이들 나오셔서 함께 찬송 부르고 기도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6월 한 달도 오늘 아침처럼 건강하시고 또 기도하는 마음, 찬송하는 마음, 하나님 사모하는 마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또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88편의 표제를 보시면 고라 자손의 찬송시라고 되어 있고요. 끝에 보시면은 마할랏 르안롯에 맞춘 노래라는 좀 어려운 표현이 있죠. 거기 4번이라는 난해주 표시가 있는데 성경 밑에를 보시면 4번 마할랏 르안롯이라는 것을 병의 노래라고 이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의 주제가 곧 병이 들어서 부른 노래, 병상에서 부른 노래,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함께 우리가 쭉 시편 88편을 읽어보신 것처럼 전체 분위기가 많이 어두워요. 많이 이렇게 쭉 깔아앉는 그런 분위기죠. 그래서 좀 이분이 심각한 병을 앓고 있어서 마치 침상에 오랜 동안 병상에 누워있는 사람이다. 죽음의 그림자가 눈앞에 왔다 갔다 어른어른 거리는 그러한 좀 어려운 가운데서 지금 이 찬양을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인 시편 88편의 분위기나 표현, 단어들이 대부분 이렇게 밝은 것보다는 어두운 것, 무거운 것, 즐거운 것, 기쁜 것보다는 탄식, 아픔 이런 그런 단어와 표현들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지금 이 시편을 쓴 분이 얼마나 지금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지 3절에서 7절에 그렇게 토로합니다. 다시 3절에서 7절을 읽겠습니다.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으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지금 이 시편 3절에서 7절 말씀 보시면 내 영혼에 재난이 가득합니다. 내 생명이 스올에 가까웠습니다. 스올은 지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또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습니다. 무덤에 누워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내가 깊은 웅덩이와 또 음침한 곳에 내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지금 자기가 얼마나 답답하고 병들고 힘든지를 탄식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지금 이 시편을 쓴 분이 아주 총체적으로 힘든 거죠. 우리 사람이 손가락 하나만 아파도 온몸이 아프고 뭐 절절절 맬 때가 있거든요. 이 하나만 아파도 뭐 정말 그죠? 뭐 치통에 두통에 뭐 온몸이 뭐 절절절 아파서 꼼짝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 말씀을 쭉 보면은 뭐 어디 이 하나 아픈 것, 손가락 하나 아픈 정도가 아니에요. 온몸이 지금 병들어 있습니다. 온 몸이 병드니까 어떻게 돼요? 마음도 감정도 온통 짓눌려 있죠. 어둡습니다. 낙심이 가득 차 있어요.
이게 마음이 어두우니까 어디까지요? 영혼까지 완전히 어둠 속에, 침묵 속에 지금 쌓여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곧 영혼과 마음과 육체, 소위 전인적으로 총체적으로 어려움 속에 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러한 일을 가끔 당할 때가 누구나 한두 번, 두세 번은 다 있게 마련이죠. 정말 사방이 다 에워싸임을 당할 때가 있고요. 그리고 동서남북이 안 보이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은 종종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을 14절 보시면은 이것을 단순한 몸이 아프다, 마음이 아프다 이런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으로 이 시편에서는 고백을 합니다. 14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지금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니까 그런 탄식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내 영혼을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주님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십니까? 라고 탄식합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게 우리 인생에 탄식하는 탄식의 부르짖음이 되게 어찌하여, 왜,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많죠. 욥기를 읽어보시면 많이 나오는 그 단어와 표현 중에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런 탄식이 욥의 입술에서 많이 나오는 것을 욥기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오늘 14절에도 어찌하여, 어찌하여 라고 탄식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내 영혼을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돌리고 숨기시고 얼굴을 안 보여주시고 등을 돌리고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이 지금 외면하고 있다라고 지금 느끼면서 큰 영적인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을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임재 영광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또 우리 많은 설교자들이나 혹은 또 영성이나 기도하는 분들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물러 보십시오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게 말은 쉬운데 사실은 이게 참 쉽지는 않은 거죠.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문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다. 이것을 이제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의 말씀으로 보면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이죠. 이게 아주 중요하고도 단순한데 아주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근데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임마누엘 신앙이 계속되면은 신앙에 힘이 있는 거, 신앙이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힘든 게 뭡니까?
임재의 반대가 부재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부재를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계시긴 계셔요. 근데 하나님이 나한테 등을 돌리고 계신 거죠. 얼굴을 보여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셨다라고 느낄 때 우리가 큰 낙심을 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 어린 자녀들이 엄마 아빠가 좀 화가 나서, 애한테 화가 나서 집에서 애가 봐도 뭐 유령처럼 그림자처럼 애들을 대할 때 있지 않습니까? 뭐 한마디도 안 하고요. 눈길 한 번 안 주고요. 등만 보이고요. 밥 달라고 그래도 얼굴 안 돌리고 그냥 뭐 설거지 하는 척하고 뭐 등만 돌리고 뭐 그냥 이렇게 주고 할 때 있거든요. 이거 그죠? 그럼 애들 엄청 상처받고 낙심하지 않습니까? 얼굴을 돌려서 웃는 모습을 엄마 아빠가 보여주면 애들이 안심이 되는데, 애들이 이제 말 안 듣고 막 속썩이면 막 속상하면은 그냥 얼굴 싹 돌려버리고, 그죠? 등만 보일 때 있거든요. 그럼 애들이, 자녀들이 정말 어쩔 줄 모르고 불안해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걸 지금 고백하고 있죠. 시편 88편 14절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라고 지금 하나님이 얼굴을 내게 숨기신다. 하나님 얼굴을 나에게 안 보여주시는구나 라고 지금 탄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요즘 좀 인생을 살면서 그런 느낌을 혹 가지실 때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시는 거 아닌가? 하나님이 좀 나한테는 관심이 없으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혹 가지실지 모르는데 여러분 그런 생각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진짜 그러신지 아니면 내가 그런 무엇에 잘못 생각을 하고 있는지 좀 잘 생각해 보시면서 오히려 그럴수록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지 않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포기할 일들, 포기하고 싶은 순간, 이런 일들이 뭐 이런 일 저런 일 많죠. 그러나 우리가 어떤 경우든지 기도를 포기하지 않으면 사실 모든 것이 끝난 건 아니에요. 근데 기도를 포기하면 사실상 모든 것은 끝난 겁니다. 더 이상 새로운 일이 없거든요. 왜요? 기도를 한다는 것은 기도줄을 놓지 않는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아직까지는 붙들고 있다는 것인데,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으면 아직까지 소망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편 88편에서도 주는 강력한 메시지는 어떠한 경우든 어떻게 해요? 기도해라 라는 말씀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을 읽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어 싸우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지금 우리가 3절에서 7절 쭉 말씀 읽은 것처럼 지금 이분의 상황이 보통이 아니에요. 엄청난 어려움 중에 있지만, 그러나 1절 2절 보시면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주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밤낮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2절에 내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도와주세요. 내 부르짖는 기도 소리가 하나님 귀에 좀 들려지게 해주세요 라고 지금 기도를 쉬지 않고 있습니다. 내 기도 소리가 하나님 앞에 이르게 해주세요. 상달되게 해주세요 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봐서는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여지는 상황이지만 지금 어떤 경우도 이분은 기도를 쉬기를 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봅니다. 스펄전 목사님이라는 아주 유명한 분이 있죠. 먼저 설교의 황태자라고도 하고, 뭐 기도에 대해서, 설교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한 시대에 엄청난 영향을 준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러한 기도에 대해서 이러한 명언을 남긴 게 있습니다. 무덤에 들어간 것처럼 힘없고 죽음 밖에는 나를 기다리는 것이 없는 것 같을지라도 기도의 끈을 놓지 말고 기도의 종을 울려 하나님께 들리게 하겠다는 노력을 잃어서는 안 된다. 무덤에 들어간 것 같고 죽음에 임박한 그러한 상황일지라도 어떻게 해요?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기도의 종을 어떻게든 울려서 그 기도의 종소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들리게 하는 노력을 어떤 경우도 끊지 말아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참 멋있는 표현이죠. 스펄전이라는 위대한 이 목회자는 기도를 어떻게 해요? 기도라는 것은 종소리를, 내 소리가 종소리를 울려서 하나님이 그 종소리를 듣게 하는 거다. 어떤 경우도 종치는 거를 그치지 마라. 종소리를 크게 크게 종을 쳐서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가 종치는 거를, 기도 소리를 듣게 하도록 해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목소리가 막 크게 그런 거가 아니죠. 얼마나 간절하게 진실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느냐, 이런 것이 마치 종소리 같이 되어서 하나님 귀에 들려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1절 2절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해주세요. 이르게 해주세요. 하나님 귀를 기울여 좀 들어주세요. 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기도의 끈, 또 기도의 종소리, 이런 이미지를 좀 생각을 하시면서, 아, 지금 내 종소리가 잘, 내가 종을 잘 치고 있나? 잘 들리나? 하나님이 들으시겠지? 어떤 그러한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들으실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있지만 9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9절 읽습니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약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지금 매일 기도한다고 그래요. 매일 내가 주를 부릅니다. 또 주님을 향해서 내 두 손을 듭니다 라고 손을 들어서 기도한다라고 말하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개 기도하는 자세를 손을 들어 기도하는 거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대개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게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일반적인 기도입니다. 뭐 그것은 손을 들고 하든 뭐 손을 모으고 하든 그건 뭐 여러분 편한 대로 이렇게 마음이 모아지고 간절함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뭐 손이라면 어떤 모습이든 좋다고 봅니다. 근데 어제 제가 이제 수요일 날 저희들 출애굽기 말씀을 쭉 보고 있는데 어제 말씀 가운데 저에게 아주 기도하는 손을 아, 이렇게 하면 참 좋겠다. 근데 그런 것을 어제 좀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제 어제 오신 분들은 좀 기도할 때 좀 이렇게 기도합시다. 이제 좀 한두 가지 좀 제안한 것이 있어요. 어제 출애굽기 본 말씀 중에 요제, 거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제가 뭐냐면 흔든다는 거죠. 거제도 흔든다는 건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어떤 양의 뒷다리 혹은 가슴살 이런 것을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그것을 이렇게 드려요. 손에 받쳐서 요제 앞뒤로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드림 바칩니다. 또 이렇게 다시 받고 이렇게 흔들면서 앞뒤로 흔들면서 하나님께 어떤 그런 양 이런 것의 한 부분을 이제 드리는 게 요제, 이렇게 앞뒤로 흔드는 거예요. 또 거제는 이제 위로 올려드리는 거죠. 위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또 내리고 올려드립니다. 내리고 하는 게 이제 거제라는 그런 제사 형태가 구약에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가만히 좀 말씀을 보다 보니까 이게 기도, 제사가 기도의 의미가 사실 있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기도 제목을 이렇게 좀 손에다 올려놓고 하나님, 이거를 마치 구약의 제사장이 요제를 드리는 것처럼 손에 뭔가를 올려놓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좀 이렇게 손을 펴서 손바닥 하늘을 향하게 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좀 앞으로 작게 자기가 좀 알 수 있게 이렇게 조금 흔들면서 하나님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세요라고 어떤 기도 제목을 자기 손에 이렇게 올려놓고 기도를 하는 것도 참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도를 좀 해봤습니다. 저 혼자서. 근데 참 좋더라고요. 뭐 이렇게 손 모으고 하는 것도 좋고, 뭐 무릎에 손을 놓고 하는 것도 좋고 다 좋아요. 근데 어떤 우리가 몸을 어떻게 어떤 때 가끔 몸을 특별하게 이렇게 좀 태도를 어떤 자세를 취하면 그 우리 몸의 자세에 따라서 우리 마음이 조금 더 잘 가다듬어질 때가 있거든요. 우리가 기도할 때 되게 주여 삼창할 때 손 어떻게 합니까? 주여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해요? 손 이렇게 하고 주여 하고 주여 삼창하거든요. 이것도 일종의 거제 같은 기도예요. 손을 이렇게 번쩍 들고 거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올리는 거니까 주여 하고 손을 이렇게 좀 펴고 하는 것도 이게 또 기도할 때 거제를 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손을 펴서 올려드리면서 기도 제목 올려드리는 것도 이게 참 좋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 혼자 있을 때 여러 번 손을 펴서 이렇게 좀 하나님 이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손에다가 이렇게 좀 올려드리고 또 누구 얼굴도 올려드리고 이런 일 저런 일 이렇게 좀 기도하며 이게 좀 요제를 드리는 것처럼 기도를 어제 좀 제가 해봤는데 기도가 이렇게 집중이 훨씬 더 잘 되고요. 저 개인적으로 이것도 좀 기도하는데 좋은 자세구나, 그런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지금 오늘 시편에도 보면 어떻게 해요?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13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13절 읽습니다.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어 싸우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리이다. 아침에 기도한다고 그래요. 새벽에 기도하는 간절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기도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간절함이 있다는 거죠. 새벽잠을, 그 꿀잠을, 단잠을 포기할 정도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일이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좀 간절합니다. 첫 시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런 의미가 새벽 기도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편에 보면은 새벽에 도우시리로다, 이런 말씀이 참 많고요. 예수님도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던 것을 우리가 복음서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13절 말씀 보시면은 어떻게 해요? 내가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하나님 앞에 내 기도 소리가, 기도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 이를 것입니다. 상달될 것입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그런 일이 거의 없습니다만 옛날에는 우리가 편지를 붙이고 이게 우편물을 주고받을 때 가끔 배달 사고가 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편지나 어떤 그러한 어떤 소식이면은 일반 편지로 안 붙이고 어떻게 붙입니까? 꼭 등기로 붙여요. 돈이 좀 뭐 2배 비싸도 등기로 붙여서 확실히 영수증을 받고 또 저쪽에서도 이렇게 사인을 해서 받았다고 확인을 해줘야지만 이게 저 우편물이 정확하게 가는 일들이 뭐 지금도 있죠. 속달 하면 하루 만에 빨리 가고 직접 본인에게만 전달해 주는 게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기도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배달 사고 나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께 내가 드린 기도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다 고스란히 올라가야 돼요. 하나님께 상달만 된다면 기도는 우리 할 몫은 다 한 겁니다. 그죠? 처분은 그 다음에 하나님이 처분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든 저렇게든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을 따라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뜻을 따라 우리에게 동쪽이든 서쪽이든 A든 B든 하나님이 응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내 기도가 중간에 흐트러지지 않고 배달 사고 나지 않고 하나님 보좌 앞에 어떻게 이르게 하느냐라는 게 우리가 기도하는 가장 중요한 우리의 자세이고 우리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이죠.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그죠? 하나님 지금 살아계시다. 믿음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또 기도 응답에 대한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선하시다. 그분은 내게 반드시 선한 좋은 것을 응답해 주신다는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다. 그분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 그리고 그분은 가장 좋은 것을 내게 허락하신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이 아침 기도하시면서 또 6월을 시작하시고요. 또 지금 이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가 상달됨으로 하나님의 응답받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교회 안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